우리는 임자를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목자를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니 하나님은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으니까 부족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다윗이 그걸 잘 발견한 거예요. 생활 속에서 목동 출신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나의 힘이 되시는구나. 근데 목자 없는 양은 이건 죽은 목숨이라니까요. 목자 없는 양은 불쌍한 존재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 시대가 목자 없는 양과 같고 선생님이 없는 학생과 같고 주인이 없는 상점과 같고 가게에 가서 주인이 없는 거하고요 주인이 있는 거하고 다릅니다. 학교 여러분 청소할 때 담임 선생님이 계시는 거하고 선생님 없을 때하고 분위기가 영 달라. 뺀질거리는 놈들은 선생님 없으면 집에 가고 사부링 놓고. 여러분 선생님이 없는 학생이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여러분 감독이 없는 선수들이 뭘 하겠어요. 요즘은 시대가 변해가지고요 학생이 없는 교수님이 있더라고요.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데 지금은 학생이 줄어드니까요 교수님은 교수님인데 그 과에 학생이 없어가지고 교수님이 퇴출되는 거예요. 학생이 있고 교수님이 있지요. 학생이 있고 과가 있지요. 학생이 지원자가 없으니까 교수님들 다 사표 내고 나가야 돼. 학생 없는 교수도 불쌍한 건 똑같다 이 말이에요. 학생 없는 교수도 불쌍하고 여러분 학생 없는 선생님도 불쌍하고 고객이 없는 가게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고객이 없는 가게가. 여러분 상점을 하는데 여러분 전빵을 하는데 아무도 손님이 안 오고 주인 혼자 맨날 독서 공부하면 뭐가 되겠어요. 이 시대가 목자 없는 양과 같고 선생님이 없는 학생과 같고 학생이 없는 교수와 같고 감독이 없는 선수와 같고 여러분 사람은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도자가. 부모가 애비 없는 자식이 뭐가 좋겠어요? 애비 있는 자식이 좋지요. 애비 없는 자식 그거 여러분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런 부분 이 시대에 우리 주님이 바라보실 때는 참 시대가 불쌍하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을 하고 학생 없는 선생님 뭐가 이상하다. 응? 선생님 없는 <laughs> 학생 같고 주인이 없는 공장과 같고 임자가 없는 뭐 사람이 임자를 잘 만나야 그 밑에서 보호를 받고 닮아가고 뻔을 따라가는데 뻔때가 생기는데 이 시대가 좀 그런 시대예요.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방황을 하고 갈등을 하고 혼란해하고 조선 팔도를 헤매는 거예요. 임자를 찾아서.